그치? 자, 전체 영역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고 이거 이거만 봤을 때 얘도 어때? 사인 파이 x도 전체 영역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맞나? 맞잖아. 그러니까 문제 없는 거라. 그냥 처음 미분해서 영 넣어버리면 되는 거지. 다음 시간에 내가 뭐면 분명 그러니까 듣고 좀 현실성 좀, 그 좀 심각성 좀 가져와봐. 그냥 내겠지 하지 말고, 아, 저 사람 낸다 하면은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그렇게 심각성을 가져야 이게 와닿을 거 아니야. 틀렸을 때 아, 내가 틀렸구나 하고 낸다는 거 진짜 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건데, 아, 내겠지 뭐. 어차피 모르는 거 중에 하나. 이렇게 해버리면 뭐야? 그 너희가 왜 잘해야 돼? 잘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져 버리는 거야. 내가 다음 시간에 뭘 낸다고? 구간으로 정의된 함수인데 왼쪽 오른쪽 함수 다 미분 불가능한 새끼 줄 거야. 알겠어? 미분 불가능한데 미분 불가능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 좌미가 없거나 우미가 없는 경우가 있고, 좌미도 있고 우미도 있는데 둘 달라서 없, 아, 없, 아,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 불가능한 함수를 줘버리, 이쪽에 없거나 이쪽에 없는 걸 줘버리면 이 문제 못 풀어. 어, 없다야 없다. 난 뭐 주겠어? 좌미가 있긴 한데 우미가 있긴 한데 뭐 한 거야? 다른 걸 줄 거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해서 좌측 미분 계수 구해주고, 이 새끼도 이렇게 식 세워서 우측 미분 계수 구해줘서 두 개를 갖다 풀면 되는 거겠지? 맞게 알아들었어요? 이해갑니까? 지금 이 문제는 쉽다니까. 쉽다고. 맞지? 너희들 지금 수능 기출문제 쌤이 섞어서 주는 거 보면은 다 여기 적었던 이런 거 안 쓰면 틀리게끔 만들어서 주잖아, 문제들에서. 조금 심각성 가지고 별것도 아닌 거야. 학원에서 시험 치는 게 뭐, 뭐 별거야. 하지만 그 안에서 심각성을 자기 스스로 가지고 공부를 하려 했으면 도움이 되는 거고, 쓰레기는 하면 쓰레기인 거고 하는 거지. 이게 이제 전체 영역에서 실수 전체에서 미가라고. 미가. 이해가지? 이것도 실수 전체에서 미가란 말이야. 미가. 그러니까 좌미가든 좌미든 우미든 지랄이든 그냥 미분한 거랑 똑같아 이 말이야. 이해가죠? 그래서 문제 풀이할 때 제일 첫 번째 뭐 하고, 연속이네. 영 넣어줘봐. A에 e의 영승 더하기 B는 사인의 파이의 영과 같아야 되고, 그치? 두 번째 미분해서 영 넣어줘봐. A에 e에 영 넣어준 거는 여기 미분해봐. 코사인 파이의 x의 파이지. 여기다가 뭐 넣어준 거랑 같다? 여기에 영 넣어준 거랑 같다. 이해 갑니까? 좌미 우미. 좌미가 얼마 돼버려? 얘는 A는 얘는 얼마 돼? 코사인 파이고 지랄이고 하네. 코사인 영 넣으니까 일이라 파이야 이렇게 나오고. 괜찮겠죠? 여기 이거 풀어보면 얼마 나와 이게? A 더하기 B는 사인 파이가 사인 영도 얼마? 영이네 이렇게. 따라서 B는 얼마? B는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쉽더라 이런 문제들은. 괜찮겠습니까? 정확하게 이해 가세요? 다음 시간에 아무리 지랄 같은 함수를 줘도 잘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말귀를 알아먹었고 그거를 그 다음 시간에 풀어낼 수 있고 그것만 딱 잘 되면은 금방 우리 이번 학기 때 기, 그 미적분 잡아낼 수 있어요. 걔만 잡혀져 있으면 기백은 거기다가 그냥 얹어드리면 되는데 그냥 정의로 수업하는 게 아니라 유형을 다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하나도 안 어려워. 어? 유형별로 다 그냥 case by case 외우면 되는 거라. 그것도. 그 다음 버전이 좀 어렵지. 기백은 심화가 되면 어려워요. 기본적인 뭐 실력 연습 문제까지 쉽게 풀 수 있어요.
근데 파이는 왜 푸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니까 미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합성함수 미분법. 코사인 파이 x라는 것은 사인 x랑 미분한 거랑 좀 다르다, 맞지? x 대신 누가 들어간 거다? 파이 x가 들어갔다. 어, 그럼 미분해주고 넣어주고 다시 한번 꼭 미분해서 다시 또 곱해주고. 기억나지, 맞지? 그렇게 해주면 돼. 힘내시고, 응? 이제 학기 시작하면 좀 널널해질 거라. 자, 또 유제 받아, 유제 질문 받아보자, 얘들아. 저기 몇 페이지까지 다 해서 질문해봐. 없으면 연습 문제 가고 질문 있으면 해봐.
이거 원래 다항함수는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해요.
어? 다시.
다항함수는 원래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
어, 다항함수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야, 미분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야석하게 어떻게 알아보지? 미분법으로 미분되면 미분 가능한 거야. 정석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극한이 존재해야 미분이 가능한 거고. 알겠지?
그러면은 그 절대값 같은 거 있으면 다항함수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자, 다항함수 아니지. 네. 불연속 함수나 내가 다음 시험에 내면은 이쪽에 불연속 병신 같은 새끼 주겠지. 여기도 개병신 같은 새끼. 미분 불가능하게. 그러면 정의를 이용해서 하시면 다 잘 나오게 해줄 거야. 알겠지?
오 번, 오 번.
몇 번? 음, 오 번. 자, 오 번 보자. 자, 오 번은 선생님 그때 얘기했지. 이거 내가 설명해줬나 그때? 원래라면 평균값 정리에 해당하는 C가 누굽니까? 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야. 관심 있으신 분은 얘기해봐. 쌤 이거 이거 타자수가 있거든. 증명하는 거. 항상 답이 이분의 일이거든. 보여줄게. 어? 근데 우리 뭐 심층 면접 수리논술 그 과거 애들 대학 갈 때도 안 나와. 그래서 별로 그렇게 추천 안 하는 거고, 여러분이 푸실 때는 그냥 계산이야, 계산. 알겠지? 그러니까 실제 이런 건데 저거 하나 줘볼까? 그러니까 우리 이거 의미 설명해줬지? 내 수업 안 해줬나? 아니, 아직 안 해줬나? 봐봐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 문제가 원래 뭐 내에서는 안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게 폐구간 에이비에서 뭐였고, 우리 이과 애들은 제일 중요한 정리다 진짜로. 엠브이티. 대학 가려면 제일 중요한 정리야. 수능에서 중요하지 않은 정리고, 여러분 대학 갈 때 수리논술이나 뭐 심층면접 치기 될 때 제일 중요한 정리야. 그리고 개구간 에이비에서 미가구간.
그치? 그랬을 때 B 빼기 A 똑같은 얘기를 또 하는 거야. 적고 또 적고 또 적고 또, 또 적어서 자각이 되라고. 어? 그때 이제 깝치면 돼. 이게 평균 정리잖아, 맞지? 그거랑 같은 게 누가 있다? C가 있다 이 말이야. 근데 C가 어디 있는지만 안다? A와 B 사이에 살고 있는 것만 안다. 근데 쌤이 저번 시간에 좀 신기한 거 하나 보여줬잖아. 여기에 있는 X가 무한대로 간다 했을 때 C도 무한대로 보내고 싶으면 여기도 누구의 식? X의 식, 여기도 누구의 식? X의 식 넣어줘서 보낸다는 거지. 연습 문제 십삼 단원에 나온단 말이야. 또 십삼 단원 문제 육 번 문제야. 그런 문제가. 연습 문제 십삼 단 봐봐. 육 번. 쌤이 그냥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너희들 이거 보면서 생각을 좀 하고 풀어보 십사 하고 해주는 거야 이게. 육 번 문제 한번 봐볼까 먼저 한번. 자, 육 번 봐봐. 두 번째 줄에 이때부터 봐봐. 이때. 이때 보니까 지금 X가 무한대로 가지. 책 봐. 어딜 봐, 효준아. 사십칠 페이지 연습 문제 육 번. 항상 집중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면요 도착합니다. 그리고 정말 어? 내년 오월달에 한번 진짜 병신이라 생각하고 한번 포항공대 경시대 나가보세요. 미적분 졸라 다, 다 뗀 다음에 그러면 문제 풀려요. 거기 상만 다 받으면 여러분 다 가고 싶은 대학 마음대로 다 갈 수 있어요. 거기 상만 받으면 동상이든 지랄이든 간에. 아시죠? 그거 상만 받으면 끝나요, 인생은요. 이과애들 인생 끝난 거예요. 박사학위 받아야지 장학금이 나온대요. 박사학위 받은 게 언제인지 아시죠? 서른 살 넘어까지 월급이 나와요. 용돈 나오고. 포항공대에서. 거기 포항공대, 네?
얼마나 얼마나
거기 금상, 아니, 대상 받아버리면 한 달 사백만 원씩 나와요.
진짜요?
네. <laughs> 유학 보내주고. 대, 박사 끝날 때까지. 네가 가고 싶으면 어느 나라든, 뭐 호티아프든 어디든 간에 <laughs> 어디든 보내줍니다. 대박이잖아요. 포항공대는 무조건 그냥 들어갈 수 있고. 쩌는 거죠. 대상이 일 년에 한 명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요?
어렵다기보다는 경시대회 느낌이 아닙니다. 그냥 미적분이에요. 백 퍼센트 미적분. 완전 백 퍼센트 미적분. 그냥 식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평균값 정리가 어, 초월함수와 다항식 간의 부등식을 유도한다라는 걸 받아들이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여러 가지 함수가 다 나와 있는데 책에서 지금 오늘 배울 건데 잘 봐봐라 한번. 그 관심 있으면 기출문제 선생님 줘볼게. 선생님 옛날에 그런 거 애들하고 했었어갖고. 페이지 십육 단원 봐봐. 십육 단원. 걔들이 어려운 책 보고 들어간 게 아니라 걔들 참가하던 애들 다 정석 실력하고 들어갔어. 정석 실력하고. 걔, 그, 거기서 인상 받은 새끼 하는 말이 정석 실력하고 문제 똑같은데요? 라고 똑같이 똑같은데요? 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본질은 똑같은데 문제만 식만 다르다. 지 말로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봐봐라. 저기 백이십오 페이지 봐봐 봐봐. 백이십오 페이지 보면은 문제 졸라 막 많지. 막 부등식 증명하라 증명하라 졸라 많잖아. 맞지? 이 책에서의 증명 방법은 뭐냐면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백이십오 페이지 문제 봐봐. 졸라 많잖아. 뭐 부등식. 그치? 이 책의 증명 방법은 뭐냐면 한쪽을 넘겨서 어딜 봐? <laughs> 유제 문제, 유제 문제. 유제 문제 백이십오 페이지. 보이지? 어? 십, 십육 단은 방정식과 부등식. 여기 보면은 이 책에서 문제는 이거야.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이거, 이거 보이려면 어떻게 하겠어? 빼는 거야 그냥. 빼서 뭐 하는 거야? 영보다 크다는 걸 보이는 거야. 어떻게 보이는 거야? 얘의 최소값도 영보다 컸다 이렇게 보이는 거지. 그치? 근데 진짜 이제 이과에도 공부하는 애들은 뭐냐면 이거를 그냥 바로 유도하는 거야.
사 번 기본 문제 사 번에 일 번 같은 거 보면서 어, 초간함수 엘엔엑스와 다항함수 이 차의 부등식 관계네? 유도할 수 있겠다 하고 만들어내는 거지. 그걸 만들어낼 수 있으면 어떠한 부등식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어. 다항식과의 관계를 갖다가. 그런 연습을 계속 하는 거야. 일단은 풀 수 있어야 말이지. 근데 지금 막 넘겨서 채소값 못 구하고 일하고 있는데 뭐 그걸 가르쳐서 하면은 피똥 싸는 거지. 그런 연습을 조금씩만 해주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이제 천일수학인데, 천일수학 보면서 이제 발로 풀리기 시작하면은 여러분은 동경대학교도 갈 수 있어. 어? 동경대. 천일수학이 동경대 기출문제잖아. 지금 바로 하라는 게 아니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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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선생님이 연습 문제 하나를 같이 풀어보자. 연습 문제 육 번을 같이 보면은 육 번 봐봐. 비교해봐봐. 여기에서 C의 위치에 관심이 되게 많아, 수학자들이. 이 C가 어디에 있을 거냐 알고 싶어 뒤진다니까. 제가 개 지랄을 해서 하나 알아낸 게 있어. 에프 투 프라임이 미분 가능한 함수면 항상 중간에 산다는 걸 증명을 해낸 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얘가 되게 좁아질 때, 이, 이 범위가 좁아질 때. 그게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이 문제야. 저기 십사 다시 오 번 문제거든. 설명 좀 이따 해줄게. 일단은 여러분이 이 유제 연습 문제 육 번 같은 거 잘해야 돼. 연습 문제 육 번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의 x 더하기 일하고 빼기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치? 이거의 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나와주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의 x 값, 이 값이 얼마다? 이게 이라고 나와 있다 이렇게 나와. 그러면은 나도 그렇지 너도 그렇고 요거 보면은 맨 처음에 이제 기울기가 떠오르지. 기울기. 그치? 기울기인데 분모에 얘 빼기 얘가 어 있네. 일이니까 있는 거지 뭐. 병건아. 얘 빼기 얘 하면 일이잖아. 일 맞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될 수 있어? 평균 변화율인데 이 극한이 뭐만 됐다면? 극한이 x가 어디로만 갔다면? 영으로만 갔다면 얘도 일로 하고 얘도 일로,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가야 돼? 이거는 뭐 x가 어디로 가야 되겠냐? 이건 뭐 이래 된 거잖아 지금. 여기가 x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x 플러스 일이 있는 건데 얘는 절대로 뭐 할 수가 없네. 땡겨갈 수가 없네. 이건 미분의 정의 절대 사용할 수 없는 문제네. 느껴지나? 길이가 항상 얼마로 유지되고 있지? 일로 유지되고 있으니까 얘가 땡기러 갈 수가 없는 거야 절대로. 그렇잖아. 그럼 얘는 아 병건아 자 세수하고 오든지 해야 된다. 어? 아무리 내가 애쓰고 지랄을 해도 얘는 순간 변화율이 될 수가 없는 거라. 맞지? 왜? 이렇게 점이 됐을 때 얘가 어떻게 땡기러 오나. 이렇게 못 땡기러 오잖아. 맞지? 식을 봐. 얘와 얘는 식을 봤을 때 길이가 얼마로 일정하니? 일로 일정한 거잖아. 그치? 그럼 얘는 곧 죽어도 뭐야? 평균 변화율이야 무조건. 그치? 그럼 평균 변화율이다. 얘는 평균.
무조건이잖아. 필기를 잘 해놓고 진짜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셔갖고 원할 수 있는 대학에, 이과는 수학만 잘하면 대학 가요. 네? 수능이고 지랄이고 나발이 필요 없거든요. 이과는 수학만 가, 갖다 발라버리면 그냥 무조건 대학 갑니다. 수시가 칠십칠 퍼센트 아닙니까? 이십삼 퍼센트의 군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요 지금요. 네? 수학만 잘해버리면 백 퍼센트 들어가 버려요. 자, 평균 변화, 이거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길이가 일로 일정하단 말이야. 일정하기 때문에 절대 얘는 미분이 될 수 없다는 뜻이지. 그치? 근데 문제 조건에 뭐가 나와 있어? 순변이 나와 있다. 순변. 순간 변화율이 항상 얼마래? 항상, 아 항상이 아니네. x가 졸라 커지면 순간 변화율이 항상 이래. 그치? 그럼 느낌이 오는 거야. 여기 있는 이 평균 변화율을 누구랑 매치시킬 수 있지? 순간 변화를 매치시킬 수 있지. 그게 바로 뭐였지? 그게 바로 평균값 정리였지 이 말이야. 평균 정리 아이디어가 뭐였지? x하고 x 플러스 일 사이에 누가 살아? c가 살아서 이 값이 누구랑 같다 할 수 있어? f prime c랑 같다고 할 수 있지. 그치? 근데 x가 무한대로 가버리면 얘도 어디로 가나? 얘도 무한대로 가지. 얘도 어디로 가나? 얘도 무한대로 가지. 기억나요? 그럼 얘 둘 다 무한대로 가버리니까 c도 어디로 가버리나? 무한대로 간다 이 말이야. 이해 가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요거에서 이거에서 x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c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와 일치하는 얘기더라 이 말이야. 이해 갑니까? 그래서 c가 무한대로 가버리면 뭐가 되겠다? 이가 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런 뜻이잖아, 맞지? 문제 뜻 이해하시겠어요? 응. 요런 거고. 이거 언제 가는 거지? 같이 c 값을 무한대로 보내는 수작질이야. 뭐 하는 거야? 양쪽에 x 두기를 가르치는 거야 지금. 정석에서도 가르치고 있는 거야. 네가 알고 싶은 c 새끼, 이 새끼 있지, 이 새끼. 이 c 새끼 어딘지 알 필요 없게 만들어줄까? 이 뭐야? 같이 골로 가버려. 쫙 가버리는 거지 그냥. 그러면 우리 뭐만 알면 돼? 요거만 알면 게임 끝나버리는 거지. 요거하고 쌍벽을 이루는 새끼가 바로 지금 질문 나온 몇 번이야? 십삼 다시 오 번 유제 문제야. 나는 지금 뭐, 뭐 하고 싶은데? 응? 이렇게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는 거야. 이지랄 이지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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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해가? 이렇게 당겨놓는다. 공간이 이렇게 당겨놓는다고. 그럼 이게 점 중간에 옵니까? 라는 질문이 이 질문인 거거든. 답은 그렇다라는 것이고 풀어줄게. 근데 이거는 증명은 상당히 어렵다 이 말이고, 관심 있으시면은 제 캐나다 친구가 있으니까 드리겠다 이 말이야. 요거 하고 요거 풀고 쌤이 하나 더 보여줄게. 너 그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는 것 중에 제일 유명한 게 미적분학 기본 정리 할 줄 알아 몰라? 미적분학 기본 정리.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대문자 f에다가 b를 넣고 a를 넣고 뺀 거랑 마찬가지다. 그 증명해봤어 안 해봤어? 배웠던 기억나? 기억 안 나?
네, 까먹었어.
까먹었나? 거기서 또 평균 정리 또 쓰이거든. 어? 잘 보라 그래. 이거 다 보여줄게. 적분의 평균 정리도 있고 되게 많아요. 자, 일단 십삼 다시 오 번 질문 나와서 한번 해볼게. 자, 문제 한번 보자. 에프엑스라는 것이 루트 x다. 루트 x. 그리고 f의 a 더하기 h.
여기에 F의 A 더하기 H의 F prime의 A 더하기 세타 H 이렇게 돼 있고, 세타라는 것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어, 세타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세타의 값은 얼마가 됩니까? 이게 지금 질문인 거라. 그럼 문제 잘 보면은 이 문제 뜻이 뭔지를 이해할 수 있거든? 잘 봐봐. 잘 봐봐. 우리 뭐 유제 문제 푸는 거 이런 것들이야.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 자, 넘어가보자. 넘어가면 뭐가 되는 거야? F의 A 더하기 H 빼기 F의 A가 되지. 그치? 지금 내가 뭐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우리 저번에 코시 함수 방정식 연습해서 안 했어? 이런 새끼 보면 이제 기계적으로 가는 거야. 이제 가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가져서 극한 때려서 이제 미분으로 가라 이 말이 아니야. 그럼 가지고 그 다음에 어 이거 너무 좋네. H 새끼가 여기 밑으로 가면 thank you지 뭐. 꺼져 불러 이렇게. 그치? 어, 그러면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 얼마야? H 양수라 가정을 해볼까 한번? H 음수 될 수 있고 양수 가정할 수 있어. 음수라 될 수 있고 양수 될 수도 있으니까. 양수라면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음. 그래버리면은 얘가 뭐라 할 수 있어? F prime의 A 더하기 세타 H. 아, 이제 문제 뜻이 뭔지 알겠나? 얘가 지금 누구야? 얘가 누구야? 평균 변화율이지. 어디와 어디 사이 평균 변화율이야? A와 A 더하기 H 사이 평균 변화율이지. 그러면 C 새끼가 어디 살아야 돼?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여기 C 새끼 살아야 돼. 이렇게. 이해 가요? 근데 이 새끼가 이 새끼 뭐라 할 수 있어? F prime C라 할 수 있는데 이 말이야. 그치? 그러면은 이 세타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뭐예요 이거? 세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새끼인데 A에서 세타 H 이게 뭔 뜻이야? A가 이렇게 있으면 A 더하기 이 세타 값이 의미하는 게 뭐야? A에서 몇, 이게 길이가 H잖아. 몇, 마, 얼마만큼 와야 C가 살고 있습니까? 이게 지금 질문인 거야. 이해가? 이해가 안 가? 가지? 응? 이게, 이게 C의 위치를 묻는 거라고. C의 위치는요, 이 말이라고 지금. 위치는요, 이, 이게 지금 질문이야, 이게. 이해하시겠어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H가 뭐로 가버리는 거야, 지금? H가 점점점 뭐 해버리면 영으로 다가와 버리면 십삼 다시 오 번에서는 지금 뭐야? 세타가 영, 아, H 영으로 다가간다. 지금 극한값 나와있지. 문제 봐봐, 문제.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자면 안 된다. 특출나게 뭔가 잘하는 게 없다면 발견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여러분. 삼 년 안에 분명히 공부하기 싫어질 때가 옵니다. 여중이 중에 누구나 다. 네? 그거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다라고 하고 넘어가 줘야 되지. 쳐 놀다 보면은 하고 싶어지겠지 하면은요, 절대 안 옵니다. 내가 고삼 때 그랬거든요. 재수했어요. 안 와요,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막. 그러니까 그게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가기 전에 잘 해주셔야 되고, 그게 안 가도록 잘 다스려줘야 되는 거야. H가 영으로 간다고 했을 때는 이게 뭐가 된다? 좁아지지, 이렇게. 이해가? 이게 C의 위치는 그냥 물어본 게 아니라 어떻게 되면은 구간이 좁아지면 이 말이야.
이 문제 뜻은 뭐라고? X가 졸라게 가면 이 말이고, 맞지? X가 졸라 커지면 같이 가라 이 말이고. 이해 가? 낑겨서 가야 되는 거지. 이, 여기 상수인데 여기 영인데 여기 X 있다고 여기 C 있다고 해서 이게 졸라 간다고 이게 졸라 가냐? 그건 아니랬지 내가 분명히. 그래서 X와 X식으로 간댔지 이렇게. 기억나지? 이 새끼는 뭐야? 구간이 좁아지면 C의 위치는 얼마지? 답이 이분의 일이라니까. 증명해줄 거야. 증명 아니고 풀어줄 거야. 이거는 증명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래. 뭐만 가능하냐면 에프 투 프라임이 미가면 가능해. 미가면 가능하다고. 만약 시간이 없고 되게, 되게 힘들게 살고 싶, 힘들면은 그렇게 풀어도 돼. 어? 시험에 나오면 안 나와. 근데 시험 절대 안 나와. 알려진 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면 실제 이거 제가 어떻게 풉니까? 개노가다야. 답지 저도 답 찍어도 좋은 답 없으니까 그게 증명이야. 어떻게 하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여기 뭐 하면 돼? 이 문제는 그냥 뭐 하란 뜻이야? 진짜 쳐넣으란 뜻이야. 우리 수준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 알겠지? 쳐넣어봐. A 더하기 H를 루트에 쳐넣으라고. 그리고 진짜 좀 관심 가지고 쌤한테 달라고 해봐. 증명, 증, 이해는 할 수 있어. 좀 어렵겠지만. 미분이 늘겠지. 루트에 A 더하기 H F prime에 F prime 미분하면 얼마지? 여기 미분하면은 영훈아.
네.
F를 미분하면, 자 불러봐라 영훈아. 루트 X 미분하면 얼마고?
이분의
이분의 일에.
x x 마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이엑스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다, 맞지? 거기다 뭐 넣으란 얘기야? 거기다가 A 더하기 세타 H 넣어달라는 얘기야. 그치? 음.
이 루트 x분의 일 아니에요?
음? 뭐?
루트 x.
루트 X야? 아, 그러네. 루트 X. 음. 네. 그러면 여기다 넣어, 넣어주란 얘기 되겠지? 넣어줘봐. 루트에 이 루트에 A 더하기 세타 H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돼. 됐죠? 이렇게 돼주고. 그럼 이제 이걸 뭘 말했어? 세타가 H 영으로 할 때 언제 갑니까? 이렇게 물어. 세타를 무슨 식으로 바꿔야 돼? H식 바꿔주면 되지. 세타 어디 있나? 여기 살고 있네? 너 꺼져 절로. 그러면 루트에 A 더하기 H 빼기 루트 A에다가 H 쳐 나눠주고, 그럼 이게 루트에 A 더하기 세타 H에 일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거야. 됐죠? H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어디로 가? 이거 그냥 H에 대해 정리할 필요 없잖아. 그냥 좀 센스 있게 해볼까? 이거 H 영 할 때 어디로 가나? 이거 어디로 가나? H prime A지? 센, 아, 좀 센스 있게 해보자고. 아, 이거 굳이 꼭 그렇게 해야 속이 시원하나? 여기에 극한치하고 여기에 극한치해서 세타의 극한값을 세타, 뭐 세타, 세타 prime이라 하고 풀면 되잖아 그냥.
아, 근데 문제 좀 생기네. 야, 세타 영으로 가버리니까 맞지? 이거 뒤져버리네. 그래서 풀어야 되겠다. 야, 엄마 양변 역수 취해봐. 루트에 a 더하기 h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 루트에 a 더하기 세타 h 될 것이고 이 곱해주자. 이 나눠주자. 이렇게 되겠네. 조금만 하고 쉽게 힘내라. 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곱, 제곱해주자. 그러면은 이거 유리화 해주면 얼마 나오냐? 유리화 해주면은 이분의 루트 a 더하기 h 더하기 루트 a 이렇게 나오지? 그치? 거기다가 얘를 또 정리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제 양변 제곱해주면 이분의 루트의 a 더하기 h 더하기 루트 a의 제곱에다가 뭐만 해주면 돼? 빼기 a 해주고 나누기 h 해주는 게 세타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뭐. 됐죠? 정리만 해주면 돼. 자, 해줘보자. 끝까지 왔으니까. 자, 이제 요놈하고 요놈이 h 영으로 가지. 여기 분, 분자도 어디로 가나? 영으로 가지. 그럼 뭐가 됐나? 미분의 정의로 그냥 풀면 된다고 했었죠, 맞지? 이 미분하기도 졸라 짜증나게 더럽게 생겼네. 그냥 풀자. 극한으로 풀어 그냥. 저 정리해봐. 얼마 나와? 사분의 이에이 더하기 h에다가 플러스 루트의 a의 a 더하기 h 빼기 a 이렇게 나오게 되나? 됐죠? 이제 통분해봐. 영분의 영꼴이면 약분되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위에, 위에서 h가 나오겠지 뭐. 그치? 그러면은 사 에이치에 여기다 해주면 사에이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h 루트에 a 제곱 더하기 에이에이치 이렇게 됐네.
쌤, 이 붙어야 돼요.
음. 어디?
루트 이.
여기 앞에? 아, 이가 이렇게 영 넣어주면 얼마 되나 이제? 어. 됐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사 에이치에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루트에 이에 a 제곱 더하기 에이에이치에 플러스 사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지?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또 뜯어보면 되잖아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얘는? 이거 어디로 가냐? 이거 어디로 가? 이거 이거 영, 이거 마이너스 이에이 가고 이거 어디로 가나? 플러스 이에이 가지고 제로로 가니까 요게 요게 마이너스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면 또 한번 유리해주면 되겠지, 맞지? 얼마 나오나? 사 에이치에 이거 제곱 빼기 이 제곱 주면은 이로 묶어주면 이 요거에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고 얼마 나와? 이 에이치에 제곱 제곱 떼줘봐. 마이너스 에이에이치 나오고 여기에 마이너스 a 빼기 루트에 a 제곱 더하기 에이에이치. 이게 이게 뭐 무슨 의미가 있지 않아. 약분 약분 해주고 넣어주고 이해 가죠? 극한만 취한 거야 그냥. 영 넣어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에이 얘 마이너스 사 에이, 얘 마이너스 에이 나와. 이게 사분의 일 나오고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 얼마 나와? 이분의 일 나오지? 항상 이분의 일 나온다고. 뭐면은 에프 투 프라임이 미분 가능하면. 이해하겠어? 증명하는 게 궁금하면은 잘 달라고 해. 박사학위 거라서 뭐 여러분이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싸매고 공부하면서 그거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게 있는 증명이야. 되게 좋은 증명이야. 나중에 달라 하세요. 드릴 테니까. 지금은 우리가 계산밖에 할 수 없다. 우리는 이거 알아두고 이런 것들 공부할 것도 좀 해두시면 좋다. 야, 지금 좀 쉬었다가 좀 쉬었다가 그, 그 어차피 우리 오늘 미분하면 끝이거든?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하면서 한 번 더 보여줄게. 이런 방법 아이디어가 더 어디 쓰였는지. 알겠지? 그 아이디어를 계속 보시면서 느껴야 돼.